할렐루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하나님을 말씀으로 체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일이 지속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12장 50절 상반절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말 성경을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가리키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아신다. 그 내용입니다. 뭐요? 그래서 그는 이제 하나님 되겠죠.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영생이라는 것, 이것을 아신다. 이 내용입니다. 헬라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καὶ, 그리고 οἶδα, 이게 아신다, 안다는 뜻이죠. ὅτι 이하는 그 내용입니다. 무엇이요? ἡ ἐντολή, ἐντολή 계명, 또 명령, 지난번 나왔습니다. αὐτοῦ는 그의 3인칭 단수, 그의 명령, 그의 계명, 이게 비동사 이다. 무엇이다? ζωή, 유명한 ζωή, 생명. 무슨 생명? αἰῶνος, 영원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안다, 난 알고 있다. 무엇을? 이 전체를. 그의 계명이, 그의 명령이 영원한 생명이다 라는 것을 아신다 합니다. 여기에서의 핵심 화두는 역시 그의 계명이죠. ἡ ἐντολή αὐτοῦ, 하나님의 계명. 자, 지난번에 다루었습니다. 계명이 무엇이었죠? 또 명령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만이 가지는 독특하고 특수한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개인적으로 어떻게 해요? 체험해야 합니다. 이것이 전제가 되어지고 동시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이다? 사랑이란 사실을 알게 되어져 있어요. 세 번째, 그러므로 그 사랑만 나도 누굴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죠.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자기 속에 결정하고 자기의 그릇과 자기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계명입니다. 그 계명은 지난번 다루었듯이 자기의 인격과 자기의 가치관, 세계관, 바꾸어 가죠. 변화되었죠. 궁극적으로는 육인 사람 속에서 뭐가 나와요? 거기에서 하나님의 신적인 사랑이 나오게 되어 있다. 이게 그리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화하게 하는 것이 계명이었습니다. 그 계명을 오늘 요한복음 12장 50절에서 다시 다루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의 계명이라는 것이, 그 계명이, 그의 명령이 영생인 것, 영생과 같은 것이다. 그런 게 아니라고요. 비유가 아닙니다. 핵심적인 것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어떤 말씀, 예수님 명령 결국 말씀으로도 우리가 읽히는데, 말씀, 어떤 지식 또는 어떠한 내용, 지식의 내용, 그리고 전달사항, 이런 쪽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의 명령, 말씀은 그것이 아니라 비유가 아니라 그 자체가 영생, 영원한 생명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그 말씀을 공부하는데 이것이 지식에만 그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 그것이 교리나 또 좋은 말씀이라고 하는 교훈, 내가 따르고 목표를 두고 살아가야지라고 하는 그러한 교훈으로 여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명령, 엔톨레라고 하는 명령, 계명 또는 말씀, 이것은 종교적 교훈이거나 또는 어떠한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전달하신 전달사항도 아닙니다. 바로 그 자체가 뭐예요? 생명입니다. 누구의 생명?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누구 거예요, 원래? 바로 하나님의 것인 그 영원한 생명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데 그 하나님이 땅에 사람 속에 인간 속에 거하시는 방식이 바로 말씀이에요. 엔톨레 결국은. 그래서 이 명령, 이 말씀은 육적인 존재인 사람으로 하여금 영적인 존재로 다시 변화되어 탄생케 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거하시면 육적인 존재가 영적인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이라는 것은 바로 생명입니다. 즉 말씀, 또 계명, 또 명령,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이것이 영이에요. 결국 영이고 이것은 다른 말로 또한 생명이 됩니다. 생명의 출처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영의 특징, 이 생명의 특징, 말씀의 특징, 계명의 특징, 명령의 특징, 반드시 뭐가 어떻게 돼요? 육과 육의 본성과 죄악된 세상과 향하여서 저항하고 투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 말씀, 계명, 명령, 영, 하나님의 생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결코 세상 속에서 안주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 결국 궁극적으로는 세상을 향하여서, 죄악된 세상을 향하여서 투쟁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것이죠. 그 생명이 어디를 통해 나와요? 그냥 영이 영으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영이 인간의 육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육은 뭐예요? 결국 사망이고 저주 아래에 있는 것인데 이 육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생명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정리를 하면 영적인 탄생, 이 명령, 계명, 그리고 말씀이 인생으로 하여금, 육적인 인생으로 하여금 영적인 탄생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영적인 삶으로 견인, 하나님의 삶으로, 하나님적인 삶으로 견인을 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장로교에서는 성화라고 하죠. 그 영입니다. 생명입니다. 그래서 어떤 무인격의 어떤 개념이 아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주체를 가지고 계신 인격이에요. 인격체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인격이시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거고요. 그래서 또 하나의 하늘에 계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내 안에 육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실제의 임하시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육 가운데 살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을 말씀으로, 계명으로, 명령으로 우리 안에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첨부하여서, 자, 기독교는 뭡니까? 그래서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안위를 제공하고 그들을 격려하는 것 자체에, 그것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사람들의 심리를 다루는 게 아니라고요.
결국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뭔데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시켜야 되는 건데 그것을 이 땅에서 이루라고 있는 조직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즉 사람이 무엇이다? 하나님과 동등된 생명을 가진 영적인 생명체가 되게 하는 거. 아까 그 말씀 생명을 받아들여서 그래서 그 생명체가 되게 하라고. 육적인 생명에서 죽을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적 생명으로 바뀌라고 이 말씀 생명을 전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바로 이 영적인 존재가 되어진 그들 가운데 거하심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기독교이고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불려진 위대한 부르심을 오늘 다시 인식하시고 힘을 내어서 성령의 도우심을 사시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 심령 속에 역사하시고 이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